한화솔루션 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월 이십칠일 한화솔루션의 핵심 주가 분석해드릴 상남이 인사드립니다. 우선 제가 방송을 준비한 이유는요, 매수를 했어요. 매수 신호가 떴고 매수를 했고 앞으로 반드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를 알기 때문에 매수를 해놓은 상태고, 영상으로 여러분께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자, 일단 한화솔루션 기본적으로 기술적 분석을 먼저 해드리면요, 앞으로 다가올 재료를 준비하고 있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올라갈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린 이유가 지금 일단 사백팔십일 선을 돌파를 했고, 처음 돌파한 이후에 조정을 받고 다시 매수 신호가 뜨고 재차 상승을 보였는데요. 사백팔십일 선을 돌파할 때 거래대금과 사백팔십일 선을 돌파하고 주가가 안착할 때 다시 급등할 때 거래대금을 비교해 보면요, 어때요? 사백팔십일 선을 돌파할 때 거래대금보다 안착하고 재차 반등이 나왔을 때 거래대금이 더 크죠. 세력들이 매집을 할 때는 거래량으로 흔적이 남을 수밖에 없는데요. 그 흔적은 아무리 숨기고 싶어도 숨길 수가 없어요. 이 가격에서는 대량으로 매수해야겠다라고 하는 주가를 움직이는 세력들이 지금 들어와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즉 결론을 말씀드리면요, 매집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라는 거예요. 그런데 매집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더라도요, 주가가 올라가는 데까지 많은 시간이 걸릴 수 있잖아요. 맞나요? 그렇다면 제가 오늘 매수한 이유가 없겠죠. 매수하고 나서 뭐 일 년, 이 년, 삼 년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또 기회비용적인 부분에서 아쉬움이 많기 때문에 단기간에 빠른 상승이 시작될 종목들을 매수하게 되는데요. 한화솔루션 단기간에 상승이 시작될 이유가 있어요. 우선 기술적인 분석을 봤을 때 뭔가 심상치 않은 상승세를 준비하고 있다는 것은 확인이 되셨을 거예요. 근데 그럴 만한 이유가 있어요. 한화솔루션에 대가, 어, 한화솔루션에 대해서 제가 관심을 갖게 된 이유는요, 그러니까 지금 실적 상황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당장의 매출, 일 분기 매출만 보더라도요, 매출액이 전년 대비 삼십삼 퍼센트 감소를 했고, 영업이익도 전년 대비 칠십이 퍼센트나 감소를 했어요. 어? 이상하죠? 아니, 선생님 주가 올라갈 거라 그랬는데 한화솔루션 지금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감소했는데요. 그죠? 이렇게 하실 수 있단 말이에요. 자, 눈치채신 분들 있을 거예요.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어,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 중요한 설명 들어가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으로 우리 채널 성장하고요. 여러분들의 그 응원 수익으로 보답을 해드릴게요. 영상 보고 있다면 좋아요 가볍게 한 번씩 꼭 눌러주기 바랄게요. 자, 말씀드리겠습니다.
실적 상황이 좋지 않죠. 그럼에도 올라오고 있는 주가가 이상하지 않은가요? 맞아요. 지금 당장은 실적이 좋지 않아서 주가가 이미 많이 밀렸던 상태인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지금까지 한화솔루션이라는 주식이 실적 악화에 대한 영향으로 이미 주가가 많이 빠졌던 상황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는 변화가 시작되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오기 시작을 하는 건데요. 앞으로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다 그랬죠. 맞아요. 한화솔루션이 흑자 전환을 앞두고 있거든요. 그래서 하반기 가이던스, 어, 신재생 영업이익 부분에서 크게 매출이 증가할 예정이고, 또한 이 케미컬의 사업 부분 역시도 상당히 또 많은 매출 비중이 실려있는 사업임에도 불구하고 아쉬운 부분들이 많았는데 이 역시도 하반기에 흑자 전환을 목표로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수요가 크게 증가하고 있고요. 가성소다 부분이라든지요. 또한 이제 인도양 매출이 스팟 중심이고 타사 대비 낮은 마진이라서 이 또한 역시 큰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는데, 중요한 건 하반기를 앞두고 이 주식이 바닥에서 돈이 들어왔다라는 거죠. 우리 영상은 여러분들의 수익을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먼저 힌트를 드린 거예요. 하반기에는 실적 관련해서 실적이 개선되고 있다라는 거 확인이 될 거고요. 더 나아가서 성장세까지 그린다라고 했을 때는 정말 예상치 못한 초대형 종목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한화솔루션을 매수를 한 상태인데요. 어, 보시는 것처럼 우리 방송 한화솔루션 정확하게 근거를 두고서 접근하고 있습니다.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를 통해서 보다 디테일하게 저점에서 매수를 하고 매도하는 이런 부분까지 필요하실 텐데요. 당연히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요, 한화솔루션 저점에서 매수하고 또 상승이 나왔을 때 매도하는 어, 이런 매매가 필요하겠죠. 우리 방송 보시는 분들한테 다 공유를 해드리는데요. 한화솔루션 앞으로 큰 급등은 반드시 나올 거고, 급등이 나오기 시작을 했을 때 어떻게 매도를 해야 되나 하는 부분들 도와드릴게요. 구독을 누르세요. 그리고 제 연락처로 공일공 칠삼칠일 칠사오사 여기로요. 저 구독했어요 라고 하시면서 제게 한화솔루션 이렇게 종목명을 남기시면 돼요. 여러분이 제 영상을 보시고 구독을 누르셔야 되는 이유는요, 저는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주는 사람이거든요. 매수하고 매도하고 이렇게 황금 다이아 신호가 뜰 때 매수를 하고요. 파란색 매도 화살표가 뜰 때 매도를 하고 있어요. 저 혼자 저점에서 고점에서 매도하는 게 아니라 함께 매수와 매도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앞으로 이 매수와 매도 신호가 단체 문자로 들어가게 될 거예요. 영상을 보시고 문자를 남기면요, 제가 한화솔루션 구독자라고 저장을 해서요, 추후에 한화솔루션의 매도 타점까지 혹은 매수 신호까지 전부 다 여러분에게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우리 영상을 보고 있다면 앞으로 한화솔루션 수익을 위해서라도 저와 함께 하시겠죠.
그러니까 이를테면 이런 거예요. 한화솔루션이 매수 신호가 떠서 이때 또 매수를 했었는데 솔직히 이런 자리에서 손이 가지는 않잖아요. 그죠? 근데 어쨌든 한화솔루션의 업황이 충분히 안 좋아졌다라는 걸 알고 있고 이 시점부터 개선이 된다라고 했을 땐 주가가 올라갈 걸 어, 염두에 두고 있었는데 매수 신호까지 발생한 상황이라 매수를 또 진행을 했었고, 매수를 진행했더니 어느 순간 거래대금이 또 들어왔었죠. 맞나요? 거래대금이 크게 들어온 게 보였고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을 해요. 그리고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을 하면서 수익률이 당시에 삼천만 원 이렇게 나기 시작을 했었는데 중간에 내리기 아쉽잖아요. 그죠? 여기서 더 올라가게 되면은 더 올라간 것에 따라서 내가 오천만 원을 벌 수 있었는데 삼천만 원으로 마무리하는 거니까 너무 아쉽잖아요. 그죠? 그래서 매도 타점까지 깔끔하게 저와 함께 하셔야 되는데요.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그냥 지나칠 게 아니라 문자를 남겨야 되는 이유는요. 맞아요. 중간에 이미 삼천만 원 수익이 나고 있었는데 더 큰 급등이 나와서 진짜 말도 안 되는 수익이 좀 났었는데, 이런 식으로 수익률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요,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를 보면서 저와 함께, 저 상담이 함께 한화솔루션 앞으로 대응을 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은 구독을 누르시고요. 반드시 구독을 누르시면서 제게 한화솔루션이라고 문자까지 남겨놓으면 되겠습니다. 오늘 한화솔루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